지난 19일 대만 타이페이에서 흉기 난동 사고가 벌어져서 4명이 숨졌습니다. 피해자 중에 HIV 감염자가 있어 2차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지난 19일 대만 타이베이의 도심에서 도로를 막아서고 연막탄을 던지는 이 남성. 흉기를 꺼내들고 백화점 앞으로 달려가더니 태연하게 시민들에게 칼을 휘둘렀습니다. 이 사고로 범인을 포함한 4명이 숨졌고 11명이 다쳤습니다. 용의자는 20대 대만 남성으로 치밀하게 계획해서 사건을 벌인 뒤 옥상에서 투신해 사망했습니다. 대만 질병관리청은 부상자 중에 후천성 면역결핍증후군, 에이즈를 일으키는 HIV 감염인이 있었다면서 2차 감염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해당 감염자의 바이러스 양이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어서 감염의 우려는 적다면서도 혈액에 노출된 피해자들에게 72시간 내 검사를 권했습니다.
那我们目前说明就是这个需要注意的民众哈，是昨天晚上事件发生的时候，正好在诚品南西店，而且有遭到砍伤或者是有血液曝触到。
2006년 독일 베를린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지만 HIV에 감염된 사례는 없었고 감염 확률도 극히 낮다고 밝혔습니다. 라이칭더 대만 총통은 범인의 신상과 동기 등을 철저히 조사하고 공공장소의 경찰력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